저 머리 넘길까요, 말까요?
니 알아서 해라. <laughs> 네가 알아서 하는 거지 나한테 물어보노. 근데 내가 컨디션이 좋지가 않다.
왜요?
감기 걸려가지고 목소리도 이상하잖아 지금.
어? 네, 좀.
어. 아, 몰랐던 거야?
내일은 <laughs> 어떻게 알아요?
아,
<laughs> 그럼 내일 파티 오세요? 안 오세요?
내일 피곤해서 가겠나?
좀 그렇긴 해. 오늘 나오면 되죠?
<laughs> 오늘 안 나올 것 같은데. Look at me. Look at me. 아, 잘 안 나오면 어쩔 수 없다.
아, 괜찮아요.
<laughs> 괜찮아?
네, 제가 이거를 2차 사진 찍어서 보정해볼게요.
아, 보정.
<laughs>
아, 다시 보정을 하려고? 그렇게 해라.
종짱 그림은 누가 그려줘요? 제가 그려드릴까요? 제가 이 flag 펼치실 때마다 애들 얼굴 하나씩 다 그려주거든요.
어. 아, 진짜?
네. 진짜 한 5초면 끝나요.
아, 5초면 끝나? 어우, 재능 있는데. 아, 만화 보는 거 좋아한댔지.
제가 보는 것만 좋아하긴 해요, 근데.
알고 있다. <laughs> 뻔하지 뭐 그게. 그거 뻔한 소리를 하고 앉았노. 밑에 보지 말고.
궁금한데 어떡해요?
참아야지. 아, 근데 눈이 왜 이렇게 침침하냐.
눈물 드릴까요? 눈물 있는데.
아니야, 괜찮아.
건조해서 그런 걸 수 있어요.
아, 나이 들어서 그런 걸 수도 있다. 왜?
제가 자꾸 쳐다봐요. 봤어, 지금 다시.
왜?
재밌다.
응?
예쁘게 그려주세요. 다 쓰면 어떡해요?
봤으면 새로 사야지 뭐.
여기서 살 수 있어요?
왜 사주게?
사드릴까요?
됐다.
길 넘길까?
이제 와서?
늦었어요?
어.
이거 영상 다 찍으면 뭐 만들어요?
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리긴 하는데
오! 왜 안 올려주세요, 유튜브?
알려달라고 한 적도 없잖아.
알려주세요. 구독자 될게요. 만화 그리실 때는 손으로 그리세요? 아니면 어플로 그리세요?
어플이라니.
아니, 제시 좀 괜찮아요? 뭐.
<coughs> 아니, 안 괜찮다.
아이고.
아, 근데 내가 컨디션이 오늘 별로 안 좋다.
아니, 근데 감기 기운이 있어 보여요.
괜찮아요. 그런 날도 있는 거지.
되게 힘드셨을 거야. 우리 좀 터프했어, 그 여행 일정이.
뭐? 아, 여행 갔다 와서 거구나. 어땠어요?
밴프 좋았어.
추워요?
좋았어.
아니, 밴프는 너무 좋았어.
지금 날씨 어때요?
근데 지금쯤이면 엄청 추울 거.
막 영하라 막 그러던데.
아니, 영은 더웠어, 더웠어.
아니야, 아니야.
어?
어, 더웠어.
진짜?
낮에는, 낮에.
나 그 설상차 예약했는데.
어, 그건 추울 거야. 그건 거기 다들 파카 입고 다니셔.
응, 거긴 추울 거야.
아, 나 다음 주 이제 얼마 안 남았어.
우리 언제 간댔지?
다음 주 월요일에 밴쿠버 네.
뭐 다들 가는구나. 그래, 근데 와 가야 돼. 내가 봤을 때 밴프는 무조건 가야 돼.
응, 응. 아, 진짜
캐나다 왔으면은
근데 퀘벡 가고 싶어.
여기 거주민들이 다 추천한다니까?
밴프는 무조건 가야 돼.
이민 온 사람들이.
퀘벡보다 밴프가 훨씬 낫다.
진짜요?
어.
응. 훨씬, 훨씬.
몬트리올은요?
에 거기는 그냥 깨끗한, 깨끗한 토론토야.
아. 퀘벡보다 몬트리올이 나는 별로야. 몬트리올 좋다고 하는 사람 있긴 있거든. 근데 나는 몬트리올
아니,
몬트리올이 다 좋다고
되게 별로였어.
몬트리올 지하철이 개 좋아.
하던데?
<laughs>
어.
아니, 그 내가 봤을 때 그냥 도시 좋아하는 여자애들이 몬트리올 좋아해.
맞아, 맞아, 맞아.
어, 나는 근데 별로 도시를 별로 안 좋아해, 개인적으로.
음. 그럼 퀘벡이 더 좋았어요?
퀘벡은 그냥 약간 유럽 old한 유럽 마을 같은 느낌이 나가지고 그냥 그런 거고 나는 밴프가 제일 좋았다.
음.
맞아, 맞아. 저도.
진짜?
캐나다 안에서는.
완전 100% 만족.
어.
나 1000%임, 진짜.
그 뭐 렌트해서 가셨어요?
유명, 우와, 우와, 쏴서.
렌트? 아, 투어로? 우리도 투어로 가는데.
왜냐면,
우와, 감사합니다.
아, 집중이 안 된다. <laughs> 얼굴 원래 약간 비스듬하게 하는 거야?
저 얼굴 좀 삐뚤어져 있어요. 좀 삐뚤어져 있어요?
어?
이렇게 돼야 되나?
아니야, 아니야. 약간 이렇게 쳐다보는 것 같아.
그죠? 이게 약간 좀 제가 어렸을 때 사시가 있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TV를 봤거든요, 맨날.
어. 어, 원래 그렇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It's fine. 하,
아, 너무 미안해.
미안할 거 없는데 그냥 내가 그냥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렇지. 아, 펜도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냐.
바로 집가요?
가야지. 오늘 피곤해.
어,
아, 빨리 회복부터 해야지. 지금 이번 주 계속 이러고 있는데 너는 뭐 일하러 가?
아니요, 저 멕시코 코스로 갔다가 헬부파 갔다가.
타코 파티? 나 오늘은 집에서 그냥 편하게 쉬고. 아, 너 오늘 그거구나. 네가 오늘 주인공이구나.
헐, 피어싱 갑자기 생겼다.
<laughs> 갑자기 생겼다니 있는데.
네. 아니, 갑자기 이렇게 하고 생겼어. 저 귀 진짜 작죠?
귀만 작은 게 아닐지도.
그럼 뭐가 작지? 눈?
아니, 눈은 작은 건 아니지.
네, 코가 마음에 안 들어요.
<laughs> 왜?
코가 너무 정면에서 보면 너무 동글동글한 느낌.
생긴 대로 살면 되지. 어우, 되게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지. 지금 되게 귀찮아지고 있는 거 아나?
괜찮아요? 이렇게 세연 언니도 있지 않아요?
어, 어, 귀찮아. 아, 근데 니 머리숱 진짜 많다.
많죠. 스트레스 받아요.
<laughs> 왜?
감당이 안 돼요. 그렇다고 머리를 자를 수도 없어요. 머리를 자르면 삼각김밥이 돼요. 뭔지 알죠?
삼각김밥?
네, 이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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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가지고 이게 층이 이렇게 생겨요.
아, <laughs> 머리가. 아,
층이.
아, 짧은 머리 해봤어, 그러면은?
네, 난리가 나요.
어, 날, 난리나?
네, 초등학교 때 한 번 해봤는데 매직을 안 하면 답이 없어.
약간 반곱슬인가?
네,
어, 나는 근데 반곱슬이 조금 부럽던데. 내가 반곱슬이 아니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.
네. 떡 찌지 않는 건 좋아요. 쉽게 떡 찌지가 않아요. 내 머리가 방금 문제가 아니었는데. 그리고 엄청 두꺼워요, 제 머리가.
아, 그런 것 같다.
그래서 머리 하루 안 감아도 아무도 모르고.
어, <laughs> 그건 좋네.
나다. 그냥 티셔츠를 고르도 돼요. 아, 목걸이였구나. <laughs>
그래, 귀찮다 하니까. 근데 집중력은 확실히 좀 떨어졌다. 이거 어쩔 수 없다.
와우. 대박.
Wow.
아.
How do you do that?
No, I'm really bad cut.
It's so incredible.
You can do it?
No, I can't. Trust me. Ask my students. How are my drawings in class? Terrible.
No, don't say that.
Very special.